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게시물 삭제, 저희 에이피아이를 안 만들어 놨었어 가지고 음, 게시물 삭제 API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음, 디티오부터 먼저 만들도록 할게요. 네, 노션을 좀 보고 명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response 같은 경우 이제 저희가 이 형태로 이제 존재하고요. 어, 거기에 이제 좀 코드가 많이 있죠. 그래서 그 코드를 조금 음, 만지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보드에다가 제가 우클릭해서 새 파일 하고 delete board response dto.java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 녀석 같은 경우 이제 extends에서 이제 response DTO 어, 확장해 주도록 하고요. 자, 여기다가 음, getter method 하나 추가해 주도록 하고, 자, 여기다 바로 이제 private 음, delete board response 디티오에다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주고 super 해서 여기에 response code 에 success, 여기는 이제 response message에 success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private, 아, public이죠. 어, public static response entity에 우리 delete board response DTO 타입으로 반환을 해줄 거고 method명은 success입니다. 뭐 특별하게 받아오는 녀석은 존재하지 아, 필요 없고요. 자, 여기서 이제 delete board response DTO 타입의 이제 result는 new 이렇게 잡아주고 <clears throat> return, 자, response entity에서 status http status에 OK 잡아주고 여기에 body 값은 우리 이 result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녀석들이 존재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어, VF 같은 경우 알아서 처리해 줄 거고 어, authorization fail들도 알아서 처리해 줄 겁니다. 어, 존재하지 않는 user, 존재하지 않는 게시물, 그리고 이제 실패, <clears throat> 실패 아니고 이거 권한 없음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 녀석들에 대해서 제가 조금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public static response entity 타입이고 여기는 이제 response DTO 반환해 줄 거고 이제 no exist, 다른 데도 뭐라고 적었을까요? Exist로 끝났죠. 어, exist board 어, 잡아주고, 자, response entity죠. 자, 음, response entity에 result는 new response entity에다가 entity가 아니고 response 디티오죠. Response 디티오에다가 아, 자, 여기에는 이제 response code에 no exist board, 그리고 response message에는 이제 not not existed board 이렇게 찍어주고 return. 자, response entity의 status만 좀 바꿔주면 되죠. Status는 이제 bad request 해주고 result 반환해줍니다. 그럼 밑에다가도 똑같이 만들어주고 이번에는 user로 가줄게요. User, exist user, not existed user, 여기도 not existed user 똑같이 bad request 잡아주고 추가로 이제 여기서는 no permission 이렇게 permission 걸어주고 no permission 이렇게 걸어주고요. 사백삼이니까 어, 사백삼 같은 경우는 어, 갑자기 그게 기억이 안 나네. <coughs> 여기가 아니죠. 아, forbidden, 음, forbidden이죠. Forbidden 이렇게 걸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response 디티오도 어, 금방 뚝딱 만들죠, 이제. 자, 이렇게 response DTO 만들어주고 바로 서비스부터 먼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아직도 이렇게 뜨고 있는데, 자, 지워놓고요. 자, 서비스 오셔서 보드 서비스에다가 자, 맨 밑에다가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자, response entity에 어, 얘들은 그냥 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붙여놓고, 자, delete board response DTO 타입으로 반환을 해주고 delete board라는 이름으로 하고요. 어, integer에 board number 받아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앞에다가 이제 물음표 슈퍼까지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나서 이제 implement에 오셔서 음, 빠른 수정으로 add unimplement method 잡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try catch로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음, 자, exception, 아이고, exception, exception 잡아놓고 exception에 print stack trace 그리고 response return response 디티오에서 우리 bad database error 내보내도록 하고 밑에서는 return delete board response 디티오에서 success를 내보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차례차례 어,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음, 존재하는 user인지를 찾아, 찾아야 되는데 아, 여기 제가 하나 빼먹었습니다. 어, string에서 이메일도 받아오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어, string 이메일 받아보도록 하고요. 먼저 여기서 boolean existed user 한 다음에 user repository에서 exist by email 해서 우리 이메일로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existed user가 false면은 return delete board response 디티오에서 no exist user로 반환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board entity를 꺼내 올 거예요. 자, board entity 꺼내 올 거고 얘는 이제 board repository죠. Repository에서 find by board number를 통해서 우리가 가져옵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서 이제 이 board num board entity가 null이라면은 자, return delete board response 디티오에서 no exist board로 내보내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음, <clears throat> 일단 여기서 제가 string 이제 writer email이라는 걸로 이제 board entity에서 get for writer email 꺼내오고요. 그 다음에 boolean 그래서 is writer 한 다음에 이 writer email이 equals 해서 이메일 이 같으냐 확인해 줍니다. 확인한 다음에 만약에 is writer가 false면 return 해서 자, delete board response 디티오에서 no permission으로 이렇게 내보내줘요. 그러면은 일단 일, 기본적으로 음, 검증 처리가 끝난 거죠. 어, 끝났으니까 여기서 해줄 거는 먼저 우리가 요 녀석과 관계가 있는 이 보드와 관계가 있는 모든 테이블에 있는 값들을 다 지워줘야 됩니다. 자, 그 작업을 조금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 위로 쭉쭉 올라와서 먼저 이 녀석과 관계 있는 게 이제 이 녀석을 상속받는다고 해야 되나? 이 녀석을 참조하고 있는 녀석들이죠. 어, 그게 이제 image repository. 일단 여기서 먼저 작업을 할 겁니다. 이제 이 image repository에 void 걸어서 deleted, delete by 자, board number로 자, 지우는 작업을 만들 거예요. 자, integer board number 이걸로 해줄 거고요. <clears throat> 그냥 이렇게 작업만 하면 안 되고 여기에 이제 우리가 transactional이라고 하는 우리 annotation을 포함해줘야 우리가 이 transaction 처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작업해주고 그 다음에 또 comment repository 여기서도 여기 밑에 똑같이 걸어줄 겁니다.
여기 있는 거 이거 그대로 복사할 거예요. 어, 다 똑같은 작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줄 겁니다. 걸어주고 그다음에 favorite repository에서도 밑에 똑같이 이렇게 붙여 넣어 줄 겁니다. 자, 모두 동일한 작업들을 처리를 할 거고요. 자, 해당 게시물에 대해서 어, 게시물 가지고 있는 녀석들로 다 지우게 될 겁니다. 먼저 어, 이미지 repository죠. 이미지 repository에 있는 이제 delete by board number를 통해서 자, 이 지우는 작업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음, 코멘트 repository에서도 delete by 우리 board number로 지우는 작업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음, favorite이죠. Favorite repository에서도 delete by board number로 board number로 이렇게 지운 작업을 해줄 거고, 이게 모두 지워진 다음에 이제 어떤 걸 해줄 거냐면은 board repository에서 delete, 이번 delete입니다. 그냥 delete 우리가 따로 만드는 게 아니고 원래 존재하는 녀석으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entity 자체를 제가 제거를 해버리는 거예요. 이러면은 음, 모든 작업이 끝이 납니다. 어, 간단하죠. 자, 여기다가 이제 컨트롤러에 어, 추가만 해주면 됩니다. 자, board controller 여기다가 annotation delete mapping으로 걸어줄 거고요. 녀석 같은 경우는 그냥 board number 이렇게 걸어옵니다. 자, 그리고 public, 자, response entity 타입이고, 자, delete board response 디티오에 물음표 슈퍼로 걸어주고요. method명은 delete board, 자, 이렇게 걸어주고 여기에는 이제 annotation path variable 해서 어, board number 받고 integer 해서 board number 받아오고요. Annotation authentication principal 해가지고 string 이메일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반환해주는 게 이걸로 반환을 받도록 하죠. Response 그래서 board service에서 우리 delete board 작업을 해줄 거고 return response 처리를 해줍니다. 이러면 끝이 나죠. 그리고 실행을 해주고, 자, 정상적으로 처리가 돼야 될 텐데 실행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고요. 그리고 제가 backend, 아, frontend도 어, 켜보도록 할게요. 자, front에 아, board front죠. Board front로 가서 npm run start 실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실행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로그인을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메일 삼에 골뱅이 이메일 삼 점 com. 자, 패스워드 해주고, 자, board detail 삼 와서 삭제 눌러주고, 그러면 뭐 메인으로 오죠. 그리고 나서 데이터베이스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확인하면은 삼 번 게시물 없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게시물 삭제 에이피아이까지 만들었고 다 이제 처리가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 게시물 삭제 처리를 했으니까, 어, 요게 왜 켜져 있지? 어, 이거 다른 게 지금 켜져 있는 거죠. 음, 자, 이번에는 자, 게시물 한번 써볼게요. 자, board write로 가서 음, 두 번째 게시물입니다 해주고, 이미지를 어, 바탕화면에서 이미지 뭐 아무거나 이렇게 해주고 또 하나 더 추가해 볼까요? 어, 썸네일 이걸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입니다. 엔터 치고 내용이에요. 내용 이렇게 한 다음에 업로드 해주면은, 자, 어, 게시물이 몇 번 게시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다시 보면은 사 번 게시물이죠. 자, 그래서 보드 사 번으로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자, 좋아요도 눌러지고 댓글 하나만 더 달아볼게요. 댓글 달아주고 어, 대댓글, 댓글 네 개 달아보도록 할게요. 어, 하나 더, 또 이런 식으로 달아놓겠습니다. 네 개가 지금 달려있는데 얘들이 이제 우리가 그 pagination 처리가 돼야 되죠. 어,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pagination 처리하는 거 음, 개념을 한번 잡아드리고 그 개념을 이용해서 우리가 지금까지는 한 번도 써보지 않았던 custom hook을 사용해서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